그래서 제발 우리 국민의 먹거리, 우리 국민의 건강, 우리 아이, 우리 서민과 중산층, 그리고 여기 있는 여러분, 우리 상인 여러분, 우리 중앙시장 여러분들이.
전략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부동층과 그다음에 이제 투표를 꼭 할 수 있게끔 많은 사람들을 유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해왔던 것처럼 최대한 유권자들을 많이 만나고 또 오, 어, 오프라인 거리에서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우리 많은 젊은이들, 특히 우리 민주당을 지지하는 많은 분들을 어, 좀 투표장으로 좀 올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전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버님은 사실은 뭐, 뭐 직접적으로 뭘 도와주시다기보다는 과거에 오랫동안 이제 하셨던 어떤 그런 정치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제가 자연스럽게 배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어, 정치 구단이라고 하죠, 일명. 그 오랫동안 정치를 하셨고 선거를 많이 치르셨던 분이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열정적으로 그다음에 적극적으로 뭐 유권자를 만나라, 뭐 예를 들어 그게 아마 제일 큰 조언이 아닌가 싶고요. 진실되게 어, 유권자를 대할 때 유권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지 않나 그런 말씀을 좀 자주 하셔서 그걸 좀 가슴에 새기고 좀 있습니다. 예, 그동안에 우리 경제, 그다음에 우리 서민과 중산층을 위해서 저는 우리 대통령과 정권이 노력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설사 노력을 했다 해도 많은 분들이 우리 서민과 중산층에게 실망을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청와대와 대통령 친인척의 어떤 부패, 비리, 그 다음에 더 나아가 최근에 또 불법 민간 사찰까지 우리 국민들에게 끝없는 실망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정권과 이런 여당을 우리는 준엄하게 경고를 주고 저는 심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최근에 뭐 조금 한나라당은 그걸 물타기를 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유권자들은 분명히 그거에 대한 오랫동안 사 년 동안의 아픔이 있고 실망이 있기 때문에 이번 선거를 통해서 그런 목소리를 반드시 저는 할 거라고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은 유권자들이 젊, 젊은 분들부터 시작해서 어르신들까지 많은 분, 많은 분들이 꼭 투표장에 오셔서 본인들의 목소리를 꼭 반영을 해서 그것이 우리의 민주주의에 좀 더 도움이 되고 우리나라가 좀, 좀 발전할 수 있는, 우리 사회가 좀 조금이라도 진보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